Running up the payroll. Really buy my Gouda a lot, a lot. Big butt hump, for shot, for shot.
안녕하세요, 포크내사입니다. 자, 오늘은 1.7톤급 아주 가성비 좋은 장비 두 대 가지고 왔습니다. 요 장비 두 대 하고 조금 있다가 이제 또 인기 좋은 2톤급 모델, 부가세가 없어갖고 아주 또 인기 좋은 모델 하나 있으니까 그 세 가지 모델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비는 왜 가성비가 좋냐면 연식 대비 이제 가동 시간이 엄청 작습니다. 그래갖고 요런 장비를 사가시면 고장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에 요런 장비를 또 많이 또 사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10월 달에는 요런 이제 가성비 좋은 장비가 많이 판매가 됐는데 그런 것들은 다 판매가 됐고요. 11달 들어오니까 3톤급 장비가 엄청나게 또 많이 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달별로 해서 이제 나가는 이제 모델이 많이 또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가성비 좋은 장비가 두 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장비 또 소개시켜 드리고, 그렇게 해서 또 2톤급 한번 보여드리고, 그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장비부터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작사는 두산이라는 장비고요. 지금은 이제 디벨론으로 이제 이름을 바뀐 장비입니다. 자, 모델명은 DX17이라 모델이고, 연식은 2022년식이고요. 그 옵션은 버켓 3종과 그 다음에 수동 집게, 차주분이 직접 만드셔갖고 부착해 놓으셨는데 그래도 집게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가동 시간은 280시간을 운행했습니다. 22년식인데 거의 운행을 안 한 그런 장비입니다. 그리고 광고 가격은 지금 1,900에 나와 있습니다. 부가세는 있으니까 영업하시는 분들은 부가세 감면 받을 수 있으니까 가격 절충이 가능하고요. 농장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가격 절충이 좀 어렵다는 점 그렇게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하부 상태도 지금 90% 정도 남고 아직 그대로 하부가 엄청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 재질 색상에 부분적으로 조금 뭐 도색이 들어갔는데 그런 거는 조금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안 탔대 해도 긁힘 현상은 조금씩 있기 때문에 조금씩 좀 락카를 좀 뿌린 게 있습니다. 그러나 뭐 외관 쪽에 이런 쪽은 다 재질 색상 그대로니까 그런 거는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 모델. 자, 이 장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사는 구보단 장비고요. 모델명은 U17이라는 장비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2023년, 그 다음에 옵션으로는 이제 버켓 3종 또 구성되어 있고요. 가동 시간은 450시간을 운행한 장비입니다. 이 장비도 재질 색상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저 하단 부분에 조금씩 기스난 부분은 조금 락카가 들어갔으니까 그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뭐 하부 상태 90% 유지하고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아주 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비 사가시면 뭐 고장난 그런 건 절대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런 거 엔진 한번 열어봐 드릴까요?
깨끗하게 신차 느낌 날 정도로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구매해 가셔갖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렇게 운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보다 U17의 장점은 이렇게 보안키가 달려 있어 갖고 운행하실 때 다른 저런 뭐 두산이나 이런 장비와 달리 요런 요 키, 보안키가 있으니까 요거는 거 분실하지 마시고, 요 빨간 키 보이시죠? 요게 이제 등록키니까 요거 잊어버리면 요게 하나 50만 정도 합니다. 그래서 빨간 키는 집에 잘 보관해 놓으시고 요 까만 키 하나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화기도 달려 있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깔끔합니다. 자, 요런 장비가 보통 뭐 1년 지나면 이제 평균적으로 1000에서 많게는 1500시간까지 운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22년 같으면 2년 지났으니까 보통 한 2000에서 한 3000시간까지도 운행을 하는데, 저거는 280시간, 요거는 450시간 이렇게 운행을 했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가세 없는 구보다 20 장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제어 먼저 살펴볼게요. 제작사는 구보다 장비고요. 모델명은 U20 2톤급 장비입니다. 연식은 2017년식이고, 그 다음에 옵션으로는 이제 풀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산 브레이크하고 버켓은 다 신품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하부 상태는 90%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가동 시간은 7400시간, 작게 탄 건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탔는 거지만 그래도 미니치고는 많이 운행을 했는데 관리를 잘 하셔갖고 컨디션은 상당히 좋네요. 요거 이제 가격은 지금 1000 풀세트로 하고 1700에 지금 광고 나오고 있습니다. 브레이커가 필요 없으신 분은 브레이커 제외해도 되니까 그런 거는 사전에 먼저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가세가 없습니다. 부가세가 없기 때문에 농사용으로 사가시는 분들은 절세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격을 또 내고 할 수 있다는 점 그렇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업용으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부가세 발행 가능하니까 그것도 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운행됐습니다. 차주분들이 이렇게 부분적으로 뭐 라카 조심 들어갔는데 그래도 재질 색상 그대로 유지하는 게 정말 관리를 잘 하신 것 같네요. 요런 그 우리가 굴삭기를 볼 때 보면 이런 디테일이 있거든요. 요게 보면 이제 06 타이어나 03 타이어에 보면 요는 천을 달아 갖고 회전을 할 때 이렇게 차체에 있는 흙을 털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부착을 해 놓으신 분 많은데, 요런 것들이 이제 차주분들이 관리를 좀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런 걸 많이 다십니다. 그래서 장비를 보러 가실 때 실내가 깨끗하고 요런 이제 디테일한 게 달려 있는 것들은 차주분들이 장비 관리를 좀 한다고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총 요 3대의 장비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1.7톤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성비가 좋은 그런 장비고, 2톤급은 힘이 좋지만 오늘은 이제 부가세가 없이 나오는 그런 장비이기 때문에 농사용으로 2톤급 힘 좋은 장비를 찾으시면은 구보다 20을 선택해 보시고, 자, 나는 중고를 사도 뭐 누유되고 고장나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런 장비 가지고 가시면 고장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없는 장비니까 이런 장비 추천드리니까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는 다시 또 질문해 주시면 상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오셔갖고 또 한번 시운전 해 보시고 그렇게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